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수원시갑 국회의원 김승원입니다. 대한특공무술연맹 신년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최상학 총재님의 리더십과 또 전국 각지 지도자분들의 헌신으로 대한특공무술연맹 정말 하루하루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국민의 안전 그리고 정신적인 수양까지 해주시는 대한특공연맹 진심으로 자랑스럽습니다. 저도 거기 고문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대한특공연맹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최상학 대한특공무술연맹 총재님을 비롯한 임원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지부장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 남구 출신 국회의원 박수영입니다. 조금 늦었지만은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대한특공무술은 대한민국의 자부심이자 국민의 안전을 수호하는 중요한 무술입니다. 이처럼 우리 대한특공무술연맹은 단순한 무술단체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강인한 정신을 이어가면서 청소년과 성인들에게 올바른 가치관과 호국정신을 심어주는 등 긍정적으로 기여한 바가 매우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최근에 경기가 침체되고 정치적 격동기가 되어서 도장을 운영하는 일이 결코 쉽지 않다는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특공무술 정신을 가진 여러분들께서는 강인한 정신력과 단결된 힘으로 슬기롭게 역경을 극복해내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새해에는 특공무술이 더욱 발전하고 도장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저도 국회 차원에서 정책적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특히 우리 아이들이 건강한 신체와 강인한 정신을 기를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고 해결 방안을 찾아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고 2025년 새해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